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제 새로운 밀짚모자 스킨과 이제 양파님의 새로운 제가 만들어준 헤드셋 스킨을 끼고 어, 해군 vs 해적 vs 칠무해를 할 건데요. 일단 저는 해군이 어, 제가 되면 좀 그래가지고 밀짚모자까지 썼는데 어, 해적이랑 칠무해 중 하나를 뽑기로 했고요. 양파님은 해군까지 껴서 하나 뽑기로 했습니다. 메리님과 양파님과 저가 하는 건데요. 다른 사람이 참가하면 어, 제 팀으로 들어오거나 아니면 메리님 팀으로 들어오거나 양파님 팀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일단은 저 바로 뽑을게요. 제 직업은
야, 야, 잠만.
아, 칠무해.
잠만.
왜?
나 소개 좀 하자.
네, 소개하세요. 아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케이, 님 이제 뽑으세요.
양파.
잠시만요. 해군을 넣고 제가 뽑아드릴게요. 제가 갑니다.
내가 뽑을 거야.
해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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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군.
아, 내가 뽑는다고. 아니, 내가 네가 뽑았잖아. 내가, 내가 뽑는다 했어.
아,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매너권 없어. 대규모라서
아니, 내가 뽑는다 했는데 네가 뽑았잖아.
이게 조작할 수가 없단 말이야.
아니, 내가 뽑았는데, 내가 뽑으려 했는데 네가 뽑았잖아.
아, 그럼 다시 넣어봐. 다시 넣어봐. 내가 섞을게.
어. 여기서 해군 걸리면 나는 그냥 해군, 이거, 저, 저 얼굴 안 잘렸어.
뽑으세요. 뽑으세요. 어하하.
아씨.
바로 거절하고? <laughs> 어, 전화 오니까 바로 거절.
<laughs> 바로 가져라.
컨플 졌다. 네, 그러면 일단은 양털 설치해요.
양털은?
제 옆에다가. 그리고 제 열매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제 열매는 일단 밀짚모자니까 고무고무를 먹어야겠죠?
나는?
님은 없죠. 전 칠무인데, 나 칠무해잖아!
왜? 나 해군이잖아!
해군이라고 뭐 처음부터 열매를 먹고 시작하나?
어.
그럼 칠무해는 내가 열매 안 줬지, 바보야.
왜?
야, 칠무해 열매를 줄 필요가 있겠냐?
아, 근데 솔직히, 솔직히 그거지. 칠모에는
무시. 간다. 아, 칠무해가 악마 열매 있는 능력자는 아니구나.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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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칠모에가 아, 그 악마열매 먼저 먹는 거는 그거잖아.
왜?
그거, 뭐, 그, 이- 그, 이 대 이 대 일일 경우에는 그때잖아.
아니야, 아니야. 우리끼리 하는 거니까.
이 대 이 대 일 때가 그 나도 줘야지.
슈르르르. 그러니까 칠무해가 좋은 거라니까. 히든캐. 히든캐 몰라?
몰라.
몰라?
몰라.
그럼 나중에 공부해.
막 돈 내고 캐시템으로 사는 히든캠이
안 돼! 이거 내 거야.
뭐 까보냐?
내 거야. 내, 아, 진짜 방가가요.
빠구냐?
아,
어차피 템 별로 없었어요. 꺼내세요. 아, 왜? 그러니까 왜 까불어?
안 까불었어.
케, 그럼 킬 타임 하나 만들게요. 킬 타임은 삼 분 뒤부터.
야, 죽는다.
오 분 뒤, 오 분 뒤.
야, 야, 이제 니 그 말은 그냥 그거는 나 죽으라는 거잖아, 그냥.
아니, 나랑 안 만나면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닐 찾아갈 필요가 왜 있냐? 광물로 돈 벌고 악마 열매 또 사야 되는데.
근데 이거 악마 열매 한 개에 얼마야?
한 개? 어, 제일 싼 게 삼십 개. 에메랄드. 아, 나중에 코인 만들 거거든?
아, 언제 모아?
코인 삼십 개. 코인 삼십 개.
아,
오늘 일 등에겐 상품 있습니다. 광물 많이 모은 사람에게. 맨 마지막에 대결을 할 건데 그때는 제 악마 열매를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아.
사용하면 내가 너무 유리하니까. 믿기 마라. 이거 괜찮죠, 여러분들? 모자를 좀 꽉 끼긴 했는데
잠깐 야, 머리가 커서.
괜찮아. 이거 머리 큰 거 아니야. 꽉 꼈다 진짜.
어, 왜 안 까졌는데?
님 고기 꺼내세요, 고기.
꺼졌어.
진정한 야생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야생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야, 요번에는 편집할 필요가 없겠다, 별로.
아, 그래도 브금 넣어야지.
야, 뭐야, 이상해. 아, 이거 참나무였구나. 나 깜짝 놀랐어, 이. 야, 이거 참나무 같니? 아, 아닌 거 같니?
탐나는 것 같아.
이거 뭐가 참나무 같아?
그 지금 까고 있잖아.
연기.
어, 이러고 한 시간만 있으면.
피스톨.
야, 근데 솔직히 니는 그 광물 손으로 안 캐도 되잖아.
피스톨.
넌 그냥 피스나 그거
야, 그러면 다이아 같은 거 사라져, 이거. 가끔 증발돼. 야, 야, 다이아 있는데 기어 소드 쓰면 다 증발.
그럼 좋겠다.
근데 다이아를 캘 가능성이 별로 없다는 거지. 야, 이거 다이아 캐면 이제 그거에다가 편집을 넣어야지, 편집 기능을. 야, 기어 소드 핵 좋은데?
아, 배고파, 갑자기.
야, 기어 소드 광물 찾을 때? 꿀. 나무 이 정도면 충분하죠, 여러분들.
뿐이야.
왜 나뿐이야? 내가 원래부터 설정해 놓은 건데.
작업대.
오!
왜?
이거 뭐냐, 이거, 디디.
아, 잠시만 줘봐.
디디, 좋아봐봐.
아, 그거 해, 그거 해루석 찾아야 돼.
좋아봐.
찾으면 그거 만들어.
헤로석 안에 광물에 있어?
광물에 있을걸? 없을 가능성이 많아.
겠지. 이런 데 있어.
아, 아니야, 있을 수도 있어, 근데.
도끼도 만들자, 도끼.
근데 그 해루석 검 어떻게 만들 건데?
돌도끼가 좀.
그거 못 찾으면.
헤로석 두 개랑, 이거.
그거 만들어봐. 찾아서. <laughs>
사탕 깨는데 헤로석 나오면 재밌겠다.
해루석 다이아, 아, 에메랄드 다섯 개로 그거 하는 애들.
씨.
내가 왠지 알아? 내가 옛날에 한번 해루석 한번 찾아보려고 한 십 분 정도?
응.
그 정도 동안 티엔티 막 터뜨리면서 해루석 찾았는데 한, 한 번도 없었거든. 님, 야, 야, 오늘 처음으로 왔으니까 야간투시, 투척용 야간투시 다섯 개만 꺼내. 아, 세 개, 세 개. 콜?
콜.
투척용. 근데 그 안에 일단은 석탄은 무조건 캐야 돼요, 여러분들.
캤어.
아씨, 좋겠다. 그 안에 석탄을 못 캐면 이제 야간투시가 없으니까. 근데 이게 검은색은 무조건 먹어야 돼.
먼저 쓰고 가야지.
아, 이거 여, 칠무의 열매 나 고무고무 먹었잖아.
응.
이거 그냥 내 기본 템이라서 나중에 살 수 있어, 고무고무 열매는. 고기 먹어야지.
스프링 컨트롤 써야지.
저 어디 좀 갔다 올게요.
화장실?
여러분들 잠시만 말이 없어질 겁니다. 자, 잠시만 정지. 자, 여러분들 석탄을 하나 발견했고요. 자, 여러분들 동굴 발견했고요. 와,
아, 지금 지금 나 동굴 들어갔. 아씨, 좀비야.
전 바로 철 두 개입니다.
아, 좀비야.
아,
살려줘.
야간투시 떨어졌다. 또 석탄을 캐긴 캤지.
빨리 돌검.
님 철 몇 개예요?
나?
네.
술 열 개.
벌써요?
열 개.
저는 한, 한 번 캤는데 열 개 넘을 것 같은데?
아, 좀비야. 아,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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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내가 싸움을 못해.
나 딱 열 개다. <laughs> 니가 싸, 어, 좀비한테 죽었어?
아니.
아, 나 깜짝 놀랐어.
좀비한테 이겼어.
나 레알 너 초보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야, 내가 그만큼 초보는 아니야.
야, 돌곡괭이로 좀비로는 이기는데.
어, 깜짝아, 씨. 박쥐 보고 졸라 놀랬네.
에, 박쥐는.
씨, 박쥐 보고 거미인 줄 알았어.
아, 동굴이 은근히 작아 보이는데? 근데 제가 어디서 왔냐면요. 땅굴, 땅굴에서 왔는데, 어, 철이다.
하던 길에서. 철게이트.
님 몇 개?
아, 지금 철? 지금 잠깐만 더 있어, 나.
저 들어온 지 얼마 안 되는데,
철 더 끼고 있고.
저 스무 개입니다.
<gasps> 나 지금 열여덟 개인데.
거짓말입니다. 님이 저보다 많아요. 지금 저 딱 열일곱 개. 아니, 나 열아홉 개네. 셋.
박쥐 잡자, 박쥐. 박쥐 잡기 졸라 어려운데.
오, 크다, 크다, 크다.
괜찮아, 잡지 말자.
오, 철 엄청 많아. 여러분들, 철 삼십이 개에, 여러분들, 철 삼십이 개 에메랄드 한 개입니다.
이, 이제 여기로 들어가자. 씨.
육십사 개 에메랄드 두 개라고 해.
철, 철, 철교에? 철 안 구운 거는?
철 안 구운 거 육십사 개, 어,
오, 물이다.
철개는 삼십이, 삼십일 개 그거고, 그냥 일반 철 광석으로 주면 에메랄드 그냥 삼십이 개여야지 에메랄드 한 개. 오케이? 그냥 두 개는 그럼 이십 개 하자, 이십 개.
그래. 아, 나 배고파.
이십일 개도 아니, 이십일 개.
어. 오, 철 더 있고.
오, 야, 야, 개 무서워. 야, 저기 봐봐. 야, 야, 내 화면 봐봐. 저기 creeper랑 스켈레톤 대기하고 있어.
죽여. 나도, 나도 죽였어.
지금 검이 없는데. 아, 나 곰곰이 열매 능력자지?
아, 아니, 좋겠다, 고마워.
아, 디어 소드! 끝.
아씨, 부럽다.
끝.
나, 난, 난, 나는 돌검으로 죽여야 돼. 아, 돌검으로.
어, 야, 나 순간 곰곰이 열매 아닌 줄 알고 나 죽을 뻔했어, 진짜.
아, 지렸다. 돌검으로, 나 지금 나 돌검으로 애들 떼찌 떼찌 해야 돼. 씨.
돌곡괭이 내고 너가, 오, 딱 청금석? 아, 인챈트 상점은 나중에 만들 거긴 한데, 청금, 청금석은 직접 구하셔야 돼요.
와. 야, 나 삼십 개야, 철. 나 지금 나 철 삼십 개. 오케이.
이걸 팔아도 되고. 근데 청금석은 육십사 개에 다이아 한 개.
지금 나 철 삼십.
오케이? 괜찮지? 다이아 한 개. 다이아가 에메랄드보다 안 좋은 겁니다. 아, 작업대.
와, 나, 나 철 졸라 많다.
쑥, 쓱. 님철 몇 갠데?
삼십사 개.
아, 나보다 세 개 많아. 예감이야.
그 중에서 삼십 개는 갖고 있다. 네 개는 지금 캤다고. 이걸로 만들어서 철, 곡괭이.
쑥쑥쑥쑥. 별로 차이 안 나네. 아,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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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해.
아, 나 또 종료됐어. 봐봐, 나 이거 저장 공간 부족하다고.
그러니까 그거 갤러리에 있는 거 다 삭제해야 돼요.
잠깐만, 근데 이거 갤러리 삭제하면, 그거, 아닌가. 아니야, 나 게임을,
아니, 동영상 삭제하세요. 동영상. 게임 아니면 동영상.
게임 삭제하자. 게임 뭐 삭제하지? 삭제할 게 없.
아, 양토시 벌써 끝나네.
브금 주소도 삭제. 필요가 없어. 이것만 삭제해도 되게 영양 많이 남던데.
어, 어디 보자. 아, 길이 없는데 이제 물속을 타, 타야 되는 건가? 난 악마의 열매 능력자라고.
근데 여기 이거 아 봐봐, 나 이거 용량 부족이 하나 삭제했는데도 용량 부족이야.
으, 물이 싫어.
다시 이렇게.
전 그동안 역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봐봐, 영상 계속 중지돼 씨.
뭐가요?
뭐 삭제해야 돼요?
시옥? 아, 이미 업로드된 거 동영상 삭제했어요? 업로드한 동영상? 그거 삭제해야지, 바보야. 이미 업로드했으면. 그 저장 용량이 얼마나 심한데.
갤러리 들어가서 뭐 삭제하면 되지.
동영상, 동영상.
뭐 삭제하세요.
어제 악열 홍보게임 홍보 중. 오케이, 저 그, 그동안 님보다 출발하긴.
잠깐만, 나 이거 왜 이래. 봐봐, 나 이거 계속 떠. 일부 파일을 삭제하세요. 뭐 삭제하면 돼?
아, 그거 너 저장 용량이 너무 많아서 갤러리에 못 들어가는 거야.
그럼 뭐 하면 돼?
그러면 이제 게임을 삭제해야지.
게임 삭제했는데.
응, 그랬다. 여러분들, 그러면 저는 이 부로 넘어가겠습니다.
뭐 삭제해?
그러면 여러분들 이 부로 넘어갈게요. 바이.
나는 안 되는데.